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 또 구도를 보니까 또 대결하는 거 시키려고 이 제작진 놈들이
심지어 상대가 옆 동네에서 오신 어마어마한 분들이라고.
아, 또 어마어마한 분들이에요.
어마무시해요.
근데 <laughs> 저희 지금 바로 앉아 계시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바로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오세요.
아, 또 어마어마하신 분들이 오셨습니다.
와, 어마어마해.
여기 이 누추한 곳에 귀한 분들이.
슈스야, 슈스. 어휴.
안녕하세요. 저는 연고티비의 옆 동네 스튜디오샤에서 온 언어학과 20학번 알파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도 같은 동네에서 온 스튜디오 샤 이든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스튜디오 샤의 알파 이든님과 함께 서울대 vs 연고대 IQ 테스트 대결을 해볼 거예요.
과목을 넘어섰어요? 이제 국어, 수학 그것만으로 모자란 거야? IQ, EQ까지 가는 거예요, 지금?
이제 여러분들의 지금 뇌가 안 풀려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뇌를 말랑하게 풀어드리기 위해서 가벼운 몸풀기 문제 대결을 준비를 했습니다.
이게 또 안 가벼울 수도 있어요, 이게. 인트로에서 제일 어려운 걸 내기 때문에 항상 조금 각오하셔야 돼요, 여기.
이게 제일 오래 걸릴 수도 있어요.
그럼 다 같이 바로 가보실까요? 고고리!
고고링.
<laughs> 너가 풀어.
할게요.
펜 들어, 빨리.
아.
수영아.
시작.
너무 어려운데? 이거 뭐예요?
뭐야? 어?
썼네. 이미 썼네. 언제 쓴 거야?
나 보자마자.
4,
2, 1, 땡!
넘어갈게요.
자, 그러면 이제 30초 시작. 저 밑에 빨간 글씨 뭐예요?
사칙 연산만 활용이 가능하고요. 넌센스 아니고 수학적으로 식이 맞다면 정답으로 인정을 해드릴게요.
20초 남았습니다.
왜 30 맞췄어?
응? <laughs>
7, 6, 5, 4, 3,
아,
뭐야?
1, 땡.
내가 더 같은데?
넘어갈게요. 탁!
아, 뭐야, 이거 또. 메모에 들어갈 것이 한 개예요?
네네.
숫자?
동일한 거예요, 다.
아, 동일한 숫자 한 개?
숫자인지 뭔지 모릅니다.
숫자가 아니네.
20초.
응?
15초.
아, 이건 모르겠다.
9, 8, 7, 5, 4, 3.
오늘 와우! 와우!
팔동티 커버!
끝났습니다.
맞죠, 맞죠.
맞아. 빠밤 빰 빠밤.
빠밤.
달라.
첫 번째 문제의 정답은 일요일입니다.
밑에 생각.
맞네요.
이것도 인정. 이것도 인정.
네.
아, 놀랐네.
팩토리얼.
이거는 소영이가 진짜 와.
팩토리얼은 제가 했어요. 이거 또 녹화되고 있죠? 제가 했어요 말하는 거.
몸풀기 대결을 했잖아요.
네.
이겼어요.
네.
어땠어요?
아, 이 정도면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laughs>
그 뭔가 어디서 본 듯한 느낌이었어요. 본 듯한 기억이 나니까 뭐였지 하고 생각을 하니까 그 허비했던 것 같아요. 근데 이상 핑계였고요. <laughs> IQ 테스트가 대놓고 이거 수학이야 라고는 안 해도 대개 수리적 능력을 묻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저 상대들한테 내가 이길 거라 생각 전혀 안 하고 갖고 부담감은 좀 있죠. 이거 입고 온 이상 약간 <laughs> 아무래도
어떡해, 왜 부르신 거예요, 저를?
이거 두 자리만 아니면 된다. <laughs> 세 자리만 나오자.
그래도 꼴찌는 안 하지 않을까. <laughs>
4명 중에 서울대 2명하고 고려대 의대다. 그 공돌이가 꼽사리를 낀다. 약간 이런 느낌이 있어가지고 1등은 저희 소영이를 믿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가 이든님으로 가겠습니다. 일단 다년간에 축적된 그런 경험이 있기 때문에 알파님이 3등, 그리고 제가 꼴찌인 걸로. <laughs> 아, 나 진짜 100은 나오겠죠?
약간 좀 창의력이 있어야 될 것 같거든요. 그래가지고 저는 일단 1등은 타기? 남들 생각하는 대로 생각할 것 같지가 않아요.
또라이다?
약간 그런 독특하다 정신세계가. 2등은 제가 아닐까요? 제 아래로는 생각을 해본 적이 없긴 한데. <laughs>
1, 2등은 그래도 이드님과 알파님이. 제가 타기 오빠는 이겨야 하지 않을까. 오빠 미안해.
일단 제가 마지막일 거는 확실한 것 같고요. 아, 5년 걸린 이유가 있겠죠? <laughs> 일단 그 바니님, 그리고 탁, 그 다음에 알파, 그 다음에 저. 아니야. 알파 1위, 그리고 바니님, 그리고 타기님, 그리고 저지 않을까. 화이팅!
그냥 긴장되시나요?
수능보다 더 떨려요. 진짜로.
아, 100은 넘겠지! 아. 초반부는 150 되겠다.
뭐지? 너무 쉬워서 쉽다고 말을 못했어요.
어? 이걸로 변별이 될까? 이렇게 생각했는데.
아, 첫 문제는 좀 쉬웠던 것 같아요. 근데
이게 뭐야?
아.
1번 어렵지?
근데 이거 복수가 될 것 같은데 우길 수 있는 것 같은데.
이드님, 서울대를 현역으로 붙고 스샤 안 하기 vs 서울대를 고수하고 스샤하기.
너무 어렵다. 너무 어려운데? 왜냐면 알파같이 조금 좀 끼 있고 그러면은 현역으로 들어와도 스샤 들어올 수 있겠다고 싶은데 저는 우수로 들어온 거란 말이죠. <laughs> 그리고 현역으로 들어오면 스샤가 없었을 거예요.
와, 대박. 현명했다.
가산점 주자 IQ 이거?
아, 이게 진짜 공격이네. 갑자기 집중하게 했더라고.
아니, 18번 뭐야?
찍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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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 나도 찍었어, 빨리. 찍어, 찍어. 제가 생각한 답이 없으면 어떡하죠?
그러면
생각이 틀린 거죠 뭐.
그렇죠.
다시 생각해. 차가.
아씨, 중요한데.
닉네임을 파송송 계란탁으로 바꾸기 vs 고대생 타기로 연고티비 들어오기.
화성송이랑.
에반디?
이번에 그럼 이름표 파송송 계란탁으로.
파송송 계란탁으로.
파송송 계란탁으로 바꿔.
혹시 알파님 주무신
아니, 아니요.
고딩 때 아이돌로 데뷔하기 vs
전자요.
아, 머리 깨질 것 같아.
아니.
Yes.
연고티비 멤버 중에서 가장 어색한 사람은?
잠깐만.
멀티태스킹이 아니야.
아! 저 그럼 두니로 바꿔야겠다. 아직 안 해봤어.
왼쪽 분들은 목이 빠지시겠어요.
와, 오. 오, 문제 되게 신기하다.
말 좀 해봐. 오빠 왜 이렇게 진심이야? 광대한다 그랬잖아.
이래놓고 막 97. <laughs> 아, 두 개 중에 너무 헷갈려. 아.
아, 어려워. 왜 이렇게 어려워?
아니, 이게 뭐야? 총알 같은 게 나왔네? 이게 뭐지?
나
저 이렇게 채점할 때 이거 벗겨도 돼요?
네. 더우시죠?
아니, 더운 게 아니라 입고 있으면 미안하니까. <laughs>
안 풀려가지고 넘어갔어요. 36으로 넘어갔는데 못 풀겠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37로 넘어갔는데 못 풀겠어가지고 <laughs> 다시 돌아와가지고 딱딱딱 찍고.
아, 찍어야겠다, 이거. 안 되겠다.
아, 타임아웃이래.
아, 나 마지막 거 못 풀었어.
못 찍었다. 아, 35번부터는 문제를 보지도 못했고요. 갑자기 풀고 있었는데 시간이 초과됐습니다 해가지고 <laughs> 뒤에 날렸어요 그냥.
아니요.
망했어요, 진짜.
만족은 모르겠는데 불만은 안 가질 것 같은데요?
일단 세 자릿수면 저는 오늘 성과를 조금 높게 산다. 아, 진짜 못 보겠어.
하나, 둘, 셋 하면 펼쳐주세요.
아, 진짜 못 보겠다.
하나, 둘, 셋!
완전 그 못한다고 하면서 왜 이렇게 높아?
거기가 제일 높을걸요, 지금?
누가 1등일 것 같아요, 각자?
오.
네.
아.
돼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아이큐 테스트 최종 순위는 바니 2등, 타기 알파 순으로 1등 아이큐는 바니입니다.
벗으면 되죠? <laughs>
벗어, 벗어, 빨리 벗어.
1등한테는 IQ 곱하기 500원.
오!
500원.
오, 그럼 얼마야?
총 62,750원.
와! 와, 너무 좋아!
드립니다.
네, 그렇습니다. 아이큐 왕이에요. 원래 좀 겸손하려고 했는데 제가 어쩔 수 없이 또 1등 해버렸습니다. 아, 너무 기만인 것 같아요. 죄송합니다.
아쉽게, 진짜 아쉽게
아쉽지 않지 않았나요? <laughs> 아, 솔직히 그죠? <laughs>
소감 한마디 해주신다면?
소감이요?
네.
소감 말고 부탁 없어요. 아까 거 잘라주세요. <laughs> 타기 형이랑 제가 좀 잘할 것 같다고 하고, 그리고 나 뒤에는 신경 안 쓴다 했는데 <laughs> 그대로 바뀌어버려가지고 내가 미안해. <laughs> 대표님 내가 말했잖아요. 나 보내지 말라고. <laughs>
두 자릿수 나오면 좀 낙인이 찍힐 수도 있기 때문에 저 나름대로 간절함이 있었거든요. <laughs> 다행이라 생각합니다. 110 넘어가지고. 세 자릿수니까 뭐.
0.5점 차이로 아깝게 2등을 하셨어요.
<laughs> 저도 너무 좋아요.
저는 사실 올 때 이걸 지면 다시는 연고대랑 안 붙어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왔거든요. 근데 이제 생각이 바뀌었어요. 머리 쓴 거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laughs>
다음에는 약간 체육대회나 몸 쓰는 걸로.
아, 그거 더 못하는데. <laughs>
<laughs> 그리고 이게 절대 학교를 대표하지 않는 개인의 <laughs> 지능 수준이라는.
네. 그게 제일 무서워요.
<laughs>
<laughs>
다음 대결 주제로 또 보고 싶은 게 있다면 댓글 남겨주세요. 구독하고 좋아요.
구독하고 좋아요.
안녕. 나 아직 죽지 않았어.
야, 너 오늘 한독 쏴라.
아직 죽지 않았어.
우리 어떻게 가냐?
<laughs>
빨리 이곳을 떠나겠어.
앞으로 알파는 저희와 함께 가실 수 없습니다. <laughs> 돌아가세요.